주여, 주여, 주여. 주님이 우리를 읽으라고 예레미야를 기록하셨습니다. 나 읽으라고 기록한 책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주려고 기록한 책이 예레미야가 아니라 오늘 나 읽으라고 주신 주여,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도대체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바로 나의 이야기. 주님, 주님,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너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냐? 내 아들의 피가 필요하냐? 아니요, 돈이 필요합니다. 주님, 전 돈이 필요해요. 그러냐? 내 아들의 피 필요 없느냐? 아이, 피는 필요 없습니다. 그 끔찍한 것 좀 집어치우세요. 내 아들의 십자가는 필요 없느냐? 아, 그 십자가 좀, 좀 피 치우세요 좀. 난 돈이 필요하고 기적이 필요하고 대박이 필요하고 성공이 필요하지 예수님의 십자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 채찍 이런 건 필요하지가 않아요. 제발 그런 건 갖다 치우시고 어디서 돈 좀 마련해가지고 오십시오. 어디서 성공 좀 마련해가지고 오십시오. 어디서 대박 정보 좀 가지고 좀 오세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당신에게 헌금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당신에게 잘하지 않았습니까? 가서 빨리 까마귀처럼 먹을 걸 물어오십시오. 로뎀나무 아래 내가 앉아있을 테니까 가서 오늘도 먹을 것을 물어오십시오. 돈을 가져오십시오. 이게 죄인이지 누가 죄인입니까? 이게 죄인이지 누가 죄인입니까? 하나님을 자기 멋대로 자기 노예처럼 부리고 하나님의 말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자기 멋대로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자기의 종, 정욕을 위해서 이 세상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어찌 그리스도인입니까? 주여, 이스라엘은 이런 정도의 죄를 지은 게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이스라엘이 지은 죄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성전을 건축했고 율법을 암송했고 주여 자기의 모든 재산을 헌금하고 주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했지만 주여 그들도 무너졌습니다. 성경을 암송하던, 통째로 암송하던 레위기 율법 그대로 살아가던 사람들도 무너졌는데 주여 내가 어찌 이 대한민국이라는 우상숭배 천지의 땅에서 살아온 내가 불상이 가득한, 산마다 불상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살아왔던 내가, 무당이 굿판에 춤을 추던 이 땅에서 살아왔던 내가 뭔 놈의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뭔 놈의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우리가 언제 일 초라도 이렇게 살았던 적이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어쩌다 교회를 다니게 돼서, 어쩌다 축복의 기적의 얘기 몇 개 듣고, 어쩌다 이상한 간증 몇 개 듣고, 나도 대박 터졌으면 좋겠다, 나도 돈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고 살았으면 좋겠다, 나도 우리 아들 서울대 가면 좋겠다, 그거 말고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아, 불교인은 그걸 안 원합니까? 이슬람교인은 뭐 그걸 안 원합니까? 아니, 무교인은 그걸 안 원합니까? 우리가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여전히 이기심과 욕망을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아무리 죄인이라는 얘기를 들어도, 아무리 그 고난의 연단을 받아도 내가 그렇게 죄인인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내가 이렇게 맞아야 될 만큼 죄인인가? 아니, 영원히 지옥에 불타야 될 죄인이 고난 조금 받았다고 억울하다고 분하다고 하면 그 사람 뭐 죄에 대해서 아는 사람입니까? 모르는 사람입니까? 죄의 대가는 영원히 지옥불에서 혀에 물 한 방울 묻히지 못하고 살아가는 고통을 영원히 받는 게 자기가 저지른 죄의 대가인데, 자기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무슨 죄를 졌는지도 모르고 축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니 하나님이 어찌 축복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 줄 것은 회초리밖에 없습니다. 고난밖에 없습니다. 연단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두 눈을 빼실 것이고, 우리의 팔다리를 자를 것이고, 우리의 내장을 도려낼 때까지 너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가르쳐 주리라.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정말 내 속을 모르겠습니다. 정말 내 속을 사람들한테 거짓 껍데기로 살아가는 내 자신 말고 내 속을 보십시오. 얼마나 더럽습니까? 얼마나 끔찍합니까? 얼마나 잔인합니까? 얼마나 무정합니까? 얼마나 무자비합니까? 얼마나 말을 안 듣습니까? 주여 아버지, 누가 죄인입니까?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까? 내 자신, 내 자신. 지구상에 나 하나만 있어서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외아들을 죽일 만큼 영원히 지옥에서 불타야 그래도 회개를 안 할 일, 영원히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그런 죄인이 누굽니까? 바로 내 자신. 바로 내 자신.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자기 자식을 병원에 데리고 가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많이 아프지 않느냐? 너 많이 아프지 않느냐? 이대로 더 가다간 너 죽는단다. 그만 멈춰라. 그만 멈춰라. 너의 일평생에 순종이 있었느냐? 너의 일평생에 정말 말을 듣는 적이 있느냐? 너의 일평생에 정말 말씀대로 살았던 적이 한순간이라도 있었느냐? 너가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네 모든 것을 다해서 나를 사랑했던 순간이, 내 말을 믿었던 순간이, 내 말씀에 목숨을 걸었던 순간이 있느냐? 없습니다. 다 날 위해서 종교생활도 하는 거지. 다 나 잘 먹고 잘 살려고 다 하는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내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내가 정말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만 사랑해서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지. 주님, 다 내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다 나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다 나 똥똥거리고 살고 싶어서, 세상에서 존경받고 살고 싶어서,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하나님 되고 싶어서 하는 악한 짓 아니겠습니까? 주님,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면
숨을 쉬며 살며 보는 삶
예레미야가 읽기 싫은 책이고 가슴에 와닿지가 않는다면
당연한 은혜였소.
우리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종교생활을 시작도 못한 사람이에요. 주여 아버지, 주님, 예레미야의 한 절 한 절이 가슴 깊이 나를 찌르고, 예레미야의 한 절 한 절이 다 내 얘기가 맞다고 고백되어야 이스라엘의 넘어짐이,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베드로의 넘어짐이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가룟 유다의 실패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마르다의 이야기가 도대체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바로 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내 이야기.
주여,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예수를 만나지 않겠습니까? 죄인이라는 걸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를 만납니까? 사형대에 계신 예수를 어떻게 만납니까? 아프지 않은데 수술대에 있는 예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괜찮은 사람이 병원을 왜 갑니까? 건강한 사람이 병원을 왜 갑니까? 죽도록 아픈 사람이 버티고 버티다 너무 아파 견디지 못해서 가는 게 병원 아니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아프면 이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아프면 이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고난받았으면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연단이 계속되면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환난이 계속되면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너는 죄인이야. 넌 죄인이야. 너 마음에 안 들면 다 뒤집어 엎어버리지 않냐. 너 마음에 안 들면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지 않느냐. 그래서 너는 죄인이야. 그래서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너를 섬기는 죄인이잖아. 아닙니다. 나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탈선 한 번 한 적이 없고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너는 탕자 주제도 안 되고 탕자의 형이구나. 평생 아버지의 곁에 있었지만 동생을 욕하고 아버지를 욕하는 죄가 뭔지도 모르는 불쌍한 자이로다. 주여 아버지, 결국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법 몇 가지 지키는 걸로, 한두 가지 금식하는 걸로, 십일조 하는 걸로 자기는 절대 죄인이 아니라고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경의 주인공들이, 그럼 이방인의 땅에, 땅에 사는 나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그들보다 백 배, 천 배, 억배 악한 게 바로 이 우상의 땅에서 자란 내 자식의 내 모습 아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제사를 한번 드려본 적이 있습니까? 어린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죄토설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까? 주여, 율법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가 있습니까? 선지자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땅, 이 불쌍한 땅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선교사들을 보내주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러나 우리는 다 종교생활만 하고 있습니다.
주여, 복, 복 주십시오. 예수 필요 없습니다. 복 주십시오. 성령도 필요 없습니다. 말씀도 필요 없습니다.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돈 주십시오. 돈 주십시오. 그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그게 무슨 종교생활입니까? 그게 무슨 하나님을 섬기는 생활입니까? 주여, 주여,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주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은 내가 얼마나 아픈지는 내가 깨닫는 게 아니라 의사가 가르쳐 주는 겁니다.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는 거는 내 자신이 아니라 의사가 진단을 내리는 겁니다. 의사가 진단을 내립니다. 아이고, 이대로 가다간 영원히 지옥이시겠네요. 이대로 가다간 정말 수술, 십자가의 대수술 받지 않고서는 아이고, 희망이 없으십니다. 죄인이시네요. 주여, 죄인의 자리에 서지 못하면, 죄인의 자리에 서지 못하면 천국은 없습니다. 죄인의 자리에 서지 못하면 구원은 없습니다. 주여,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실 때 주여, 주여 아버지, 두 손 들고 항복하고 고백하고, 주님 제가 죽어 마땅한 자입니다. 주님 제가 지옥에 가야 마땅한 사람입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 중에 괴수요, 지극히 작은 자요, 벌레만도 못한 자요, 더럽고 부정한 자요, 죄밖에 진 것이 없는 존재적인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멸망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끝장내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이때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때 생명 얻는 회개가 바로 이때 나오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이 자리 없이, 이 십자가의 자리 없이 부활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영생 얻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성도들 이 자리에 서게 하소서. 이 자리에 서게 하소서. 이 십자가의 자리에 서게 하소서. 도망가지 말고, 피하지 말고, 너 건강하다는 거짓 의사에게 가서 침 맞지 말고, 한약 먹으면서 버티지 말고, 진통제 먹으면서 버티지 말고, 완전한 수술대로 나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수술받지 못하면 살 방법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소망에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십자가의 수술대에 서서 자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뿌려진 기도의
완전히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기쁨의 열매를
예수의 생명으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이거 없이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이거 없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 없이 살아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 성령 받을 사람 없습니다. 은혜 받을 사람 없습니다. 죽여주시옵소서. 나를 완전히 죽여주시옵소서. 나를 완전히 부셔주시옵소서. 모래 위에 성, 모래 위에 성 같은 내 자신, 아침 이슬, 아침 안개와 같은 내 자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내 자신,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같은 내 자신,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내 자신, 독사의 자식인 내 자신, 죄인 중에 괴수인 내 자신, 흙으로 태어나 흙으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갈 수 없는 가시나무와 엉겅퀴와 같은 내 인생, 사탄 마귀의 권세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공중권세 잡은 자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출애굽을 하지 못한 애굽의 노예 같은 내 인생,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버려야 되는 비참한 운명, 이것이 바로 내 자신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자신이요, 나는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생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주님의 도움을, 주님의 십자가의 필요함을 그때서야 그때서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회개하며 나올 수 있습니다. 주여, 예레미야 징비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우쳐 회개하지 못하면 희망은 없습니다. 점점 더 나를 강화할 뿐, 점점 더 나의 거짓 껍데기만 늘어날 뿐, 점점 더 자기 자신에게 속아 자기가 의인이라고 착각할 뿐, 자기는 대단하고 멋있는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은 다 틀렸다고 정죄할 뿐, 그 죄악에서, 그 미움에서, 그 시기와 질투와 그 무자비함에서, 자기의 고집에서, 교만에서 절대 영원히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주의 아버지, 주의 아버지, 우리 본향의 성도들 그 자리에 서게 하소서. 십자가의 자리에 서게 하소서. 이거 모르면 결국 슬피 울고 지옥에 떨어져 이가 갈릴 뿐입니다. 차라리 교회를 안 다녔으면 지옥에 가는 게 억울하지라도 않을 텐데, 교회를 다니고 평생 예수를 믿었지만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이 수두룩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다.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이고 예언을 행하고 방언을 행하고 타인을 위해서 너의 목숨을 내어줄지라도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너는 nothing이야. 울리는 꽹과리일 뿐이야. 주여, 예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랑 함께 죽고 예수랑 함께 살아. 예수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본향의 성도들 정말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십자가를 통과해서 영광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인도하소서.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일평생 회초리만 맞는다는 것도 어리석은 것입니다. 일평생 고난만 받는 것도 어리석습니다. 연단만 받는 것도 어리석습니다. 눈물만 흘리고 있는 것도 어리석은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 이 고난을 끝내고 십자가에서 나를 던져 예수님과 연합해서 살아야 되지, 두들겨 맞고만 있는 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 주님이 우리에게 환난을 주신 이유 한 가지뿐입니다. 나에게서 나올 것은 죄와 고통과 아픔과 상처와 절망과 실패와 죽음밖에 없도다. 이것이 바로 나라는 존재로부터 나오는 열매들이구나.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이구나. 그것을 깨달을 때 주여 아버지, 정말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것이 철학 중에 철학이요, 지식 중에 지식이요, 지혜 중에 지혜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보배로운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는 것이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성령이시여, 성령이시여, 성령이여, 우리 성도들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소서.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소서. 죽음의 열매만 나올 것이며 고난의 열매만 나올 것이며 쓴뿌리만 쏟아져 나올 것이며 영원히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점점 더 쓴뿌리는 내 인생을 휘감고 내 자녀들을 휘감아 지옥으로 끌고 들어갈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뱀같이 우리를 휘감아 지옥으로 끌고 들어갈 것입니다. 여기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뱀에 칭칭 감긴 내 존재를 주님의 십자가에 데리고 오는 방법밖에 없어요. 죄에 칭칭 감긴 내 인생을 주님의 십자가로 데리고 오는 것밖에 없어요. 주여, 사망과 죽음의 내 인생을 예수님께로 끌고 오는 수 말고는 방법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어차피 회개하지 못하면 희망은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성령님 가르쳐 주소서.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성령님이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내가 내 머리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밝은 빛으로 우리의 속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 비춰주셔서 너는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져 영원히 활활 타야 죄를 멈출 수 있는, 고통이 극한으로만 찾아와야 겨우 죄를 멈출 수 있는 존재란다. 맞습니다, 주님. 고통이 극한으로 찾아와야만 악을 행하러 달려가지 않는 주님의 극한의 고통이 죄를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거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라는 것을 내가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십자가에 매달린 저 끔찍한 죄인, 사형받아 마땅한 죄인, 배신자, 반역자, 죽도록 맞아야 되는 죄인, 침뱉음을 당해야 되는 죄인, 수치와 조롱을 당해야 되는 이 세상 가장 끔찍한 죄인이 누구입니까? 십자가에 달린 자가 누구입니까? 죽어 마땅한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내 자신, 바로 내 자신. 죄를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바로 내 자신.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너가 죄인이라고 말하는 바로 내 자신. 주여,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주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죄인의 자리에 서게 하소서. 죄인의 자리에 서게 하소서. 십자가에 서게 하소서. 십자가에 서게 하소서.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스스로 이 자리에 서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나를 탄핵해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자수해야 되기 때문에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우리가 지은 죄가 얼마나 끔찍해요. 하나님의 외아들을 죽인 죄, 하나님의 외아들을 죽인 죄. 주여 아버지, 우리의 이 끔찍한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주여 아버지,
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